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김장 배추 뿌리 활착을 못하고 잘 자라지 않는 배추 뿌리 활착 빠르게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김장 배추를 심었는데 뿌리 활착을 못하는 배추가 많습니다. 특히 팔월 말 안에 심은 배추 중에 그런 배추가 많습니다. 이유는 그 무렵에 일주일가량 비가 내렸기 때문입니다. 배추를 심고 난 이후에 계속 비가 내렸고 그러다 갑자기 뜨거운 햇볕이 내려, 내리쬐는 날이 많이 있었습니다. 배추는 생명력이 강해서 웬만하면은 뿌리 활착이 빠르고 잘 자라는 편입니다. 그런데 팔월 말에 심은 배추는 심고 난 이후에 계속 비가 내려서 뿌리가 물에 잠겨 있었습니다. 배추는 물을 좋아하고 한창 자랄 때는 물을 많이 주어야 잘 자랍니다. 그런데 새 뿌리가 내리기 전에 계속 뿌리가 물에 잠겨 있으면은 뿌리가 호흡을 하지 못해서 뿌리 활착을 제대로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 갑자기 햇빛이 나게 되면은 수분이 메마르면서 배추가 죽거나 죽지 않더라도 그대로 정체되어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몸살을 앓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저는 지난 팔월 이십팔일 모종을 정식했습니다. 이렇게 빨리 심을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시청자님들께 모종 정식 과정을 직접 보여드리고 모종 심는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서둘러 했습니다. 제가 심은 배추도 비가 내리다가 잠깐 소강 상태일 때 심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배추가 전체적으로 몸살을 많이 하면서 뿌리 활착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일부는 뿌리 활착을 하는 배추도 있지만 일부는 죽지, 죽기 직전까지 간 배추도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배추 심기 전 뿌리 혹병 예방을 위해서 후론사이드라는 토양 살균제만 물에 타서 침전하고 뿌리 발근제는 넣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뿌리 활착을 제대로 못하는 배추는 저와 비슷한 과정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해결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몸살을 심하게 앓을 때는 뿌리 발근제와 영양제를 처방하면은 정체되어 있던 뿌리가 활력을 얻으면서 새 뿌리가 나게 됩니다. 새 뿌리가 나면은 배추는 연두색 새잎이 돋아납니다. 영양제와 뿌리 발근제는 다른 회사 제품도 있지만은 저는 나라 바이오에서 나오는 모두싹과 모두싹 아미풀을 사용합니다. 모두싹은 물 한 말에 사십 밀리리터를 탑니다. 뚜껑으로 한 뚜껑입니다. 그리고 아미풀은 물 한 말에 이십 밀리리터 뚜껑으로 반 뚜껑을 타서 몸살을 앓고 있는 배추에게 흠뻑 젖도록 두세 차례 주면은 빠르게 뿌리 활착을 하면서 자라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제품을 제가 소개하면은 그 회사 제품을 광고한다고 저를 비난하는 분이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느껴지신다면은 이 회사 제품을 사용하지 않거나 다른 회사 제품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제가 사용해 본 결과 가장 좋은 결과를 얻었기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몸살을 앓던 배추가 두 가지 처방으로 빠르게 뿌리 활착을 하고 자라는데 탄력이 붙게 됩니다. 아, 오늘은 지금 김장 배추 어, 뿌리 활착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런 그 배추 뿌리 활착 빠르게 하고 그리고 빠르게 자라게 하는 어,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합니다. 아, 이 모두싹 제품은 어, 유황을 정제해서 유황을 정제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평상시에는 항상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에, 사용하기 전에 항상 흔들어 줍니다. 한 열 번 정도 이렇게 흔들어주면 가라앉아 있던 것들이 이렇게 혼합이 되면서 줍니다. 지금 영양제로 줄 때는 어, 사십, 사십 밀리리터, 사십 밀리리터라면은 지금 이, 이 뚜껑으로 한 뚜껑입니다. 근데 물이 한 마리 조금 안 되지만 조금 진하게 타도록 하겠습니다. 어, 뿌리 발근제는 암, 모두싹 같은 모두싹에서 나오는 아미풀이라는 그런 그 뿌리 발근제입니다. 어, 지금 이 뿌리 발근제는 토양의 염류 개선과 작물 생육 그리고 뿌리 발근에 탁월합니다. 아, 이런 어떤 그, 어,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살포하게 되면은 지금 뿌리 발근을 빠르게 하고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미풀은 어, 이십 밀리리터입니다. 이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는 반뚜껑입니다. 이것도 어, 똑같이 좀 흔들어 줘야 됩니다. 반뚜껑. 다음 해야 할 것은 병충해 방제입니다. 병충해 방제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장 배추 뿌리 활착을 못하는 배추 뿌리 활착 빠르게 하고 잘 자라게 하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올해 여러분이 가꾸는 김장농사 잘 가꾸셔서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